오늘은 요한복음 13장 22절로 30절을 통해서 가룟 유다의 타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누어 정돈합니다. 첫 번째, 의심 받는 자. 두 번째, 조각 받는 자. 세 번째, 회복하는 자. 이렇게 세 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하는 것은 의심받는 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3장 21절로 22절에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22절에 의심이란 단어가 나오고 21절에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라는 말씀이 나오고 또 괴로워라는 증언이 나옵니다. 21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도 심령이 괴로우실 때가 있었습니다. 심령이 괴로웠다. 여러분의 인생에는 심령이 괴로운 때나 감정이 괴로운 때, 생각이 괴로운 때, 마음이 괴로운 때는 없으십니까? 예수님은 있었답니다. 예수님이 마음이 괴롭고 심령이 괴롭고 감정이 괴로운 때가 있었다니까 우리 인간들 보편적으로 괴로움이 있는 것은 정상적이고 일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뭐뭐 하셨다? 괴로워하셨다. 윤동주라는 시인의 서시에도 나오죠. 바람에 이는 모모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여러분들은 이 화사한 봄날에 혹시 괴로움은 없으십니까? 예수님의 괴로움은 뭐냐면 누군가가 자신을 팔려고 음모를 완벽하게 꾸며놓았다는 데 있어서 그걸 알고 있는 자로서의 괴로움이 심각했던 것입니다. 음모라는 것은 사단 마귀가 활동하는 창세기 2장 3장서부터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넘어뜨릴 것인가, 어떻게 죄된 곳으로 이끌 것인가를 계획해내는 것 자체가 거기서부터가 음모입니다. 사단은 그래서 음모의 대가이고 음모의 효시자, 음모의 원조이고 이 음모는 에덴 동산부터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 이 음모가 있었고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는 음모가 있었고 오늘 이 시대에도 음모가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각 분야의 음모는 있는 것입니다. 이 음모를 어떻게 해소하고 타개해 나가는가, 그것은 역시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면서 오늘 예배하듯이 이렇게 예배하면서 우리가 좋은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의 주도성과 영향력에 의하여, 지대한 영향력에 의하여 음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반전, 다시 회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음모의 가장 절정이었고 부활은 그 음모를 그것을 넘어서는, 그것을 뛰어넘고 타개하는 방안이 또 그 예수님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결국 하나님이 수많은 음모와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정을 넘어서서 온전하게 회복해 나가는 손길은 하나님의 섭리적, 경륜적 이끌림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른바 변증법이라는 학문적 그 방법론에서 정반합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정이 있으면 정에 대한 그 반대로서의 또는 그 다른 양상으로서의 반이 있고 반대가 있고 그것을 합으로 하나 더 상승시켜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역사의 발전이나 또 학문적 발전, 신앙적 발전, 정치적 발전, 모든 문화적 발전에도 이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오늘날 현대사회는 많이 문명과 문화의 진보와 진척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의 구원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사건인 십자가 사건조차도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뭐로 본 것입니까? 음모로 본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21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것을 예수님은 사전에 알고 계셨습니까? 몰랐습니까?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너희 중 하나는 뒤에 나오는 가룟 시몬, 가롯의 가룟 유다인데, 가룟 유다가 결국은 이 부정적 음모의 가담자로서 나타나는데, 현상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저 어둠의 세계 속에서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로마 관원들 사이에서 예수를 제거하고자 하는 뭐가 있었던 것이었는가? 음모가 있었던 것입니다. 부정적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현상적으로 일반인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누가 아냐면 영적 감각이 좋은 사람들이 이걸 읽어내고 미리 예지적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중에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께서 못 박히는 것으로 나타나서 부정적 결말과 최후를 맞이한 것 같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뭐가 있다? 이것을 극복하는 합으로 다시 이끌어가는 예수님의 정의 길을 걸어가면 거기에 반하는 도전의 흐름이 있고, 이 정반을 다시 무엇로 합으로 도약시키고 도출해 가는 것이, 상승시켜 가는 것이 뭐다? 부활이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다시 정상 궤도에서 회복되어서 오늘날까지 생명 살리는 사역으로 또 전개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누구 이야기가 나오냐면 의심받는 자, 제자 중에 의심받는 자 하나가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가룟 유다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미래도 의심받는 사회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대한민국은 언제까지 북한과 남한의 분단의 상황을 안고 갈 것인가? 영원히 분단 상태로 500년, 1000년, 5000년, 말년 계속될 것이다 라는 첫 번째 학설, 영원히 분단으로 갈 것이다. 두 번째, 양 분단 세력이 각자의 독자적 국가를 가지고 독립국가로서 상관없는 국가로서 갈 것이다. 한국, 일본, 대만처럼 북한도 대만과 같은 독특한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가진 나라로 단독으로 갈 것이다. 단독으로 가기 위해서는 깔끔하게 뭘 해주면 됩니까? 38선 밑으로 운하처럼 저 서해서부터 동해까지 지하로 한 2km 정도, 2000m 정도 파줘서 폭넓게 한 2km, 2km 가로 세로로 파줘서 운하로 해서 동해물과 서해물이 그냥 맞닿게 되어지면은, 그렇게 되어지면은 북한은 북한대로 대만과 같은 한 국가로, 남한은 남한으로서의 현재와 같은 시스템으로 갈 수 있는 국가로 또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학설. 세 번째 학설은 통합을 할 것이다. 미래의 사회구조는 통합의 구조입니다. 통일이라기보다 통합을 할 것인데 어디가 주도적으로 통합을 할 것인가? 남한이 북한을 통합시켜서 이른바 통일 대한민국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북한이 남한을 통합시켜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서의 대한민국 내지는 조선 한반도를 이루어갈 것인가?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미래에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미래를 정확히 보고 있으면 괴로움이 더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될 거로 보십니까? 5천년, 말년, 2만년이 가도 남한과 북한은 절대로 통합이나 통일이 되지 않는다. 계속 분단하면서 대치하면서 군사력을 증강하면서 이렇게 민감한 긴장관계와 경쟁관계로 갈 것이다. 대치 상태로 갈 것이다. 첫 번째. 두 번째, 아예 딱 갈라서서 둘 다 국호를 바꾸든지, 북한은 그야말로 북조선이라는 나라로 대만처럼 단일 국가, 몽고처럼 단일 국가를 이루든지, 우리는 대한민국으로서 단독 국가를 이루든지. 두 번째. 세 번째, 둘 중에 하나가 치고 올라가든 아니면 경제적으로 품뜬해서 통합을 시켜서 한쪽으로 통일하든지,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을 여러분들은 예상을 하십니까? 하나님이라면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역사적 진실과 사실로 나타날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것에 따라서 괴로워할 수도 있고, 만일 북한이 여러 가지 전략과 전술과 음모를 통해서 남한까지 장악을 하면은 그걸 알게 된다면 괴로워하게 될 것이고, 남한이 다행히도 북한을 잘 흡수 통일해서 대한민국으로 백두산까지, 또 혹자는 만주 땅까지 회복해서 통일 대한민국을 이룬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거니와, 또는 영원히 분단 상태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또는 지구가 종말을 맞이하는 그때까지 분단 상태로 가든지, 셋 중에 하나 여러분은 각자 하나 선택하면 뭘 선택하겠습니까?
우리의 미래, 특별히 우리가 기존의 어른들이 사는 세대도 있겠거니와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과 아동들이 살아야 할 미래가 있습니다. 그 사회는 얼마나 평안하고 안정될 것인가. 또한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의혹되어지고 의심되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책에 관한 것도 최근에 의료의 정책에 관한 것도 나오죠. 의사들을 증원하는 것이 바른 정책인지 아니면 증원이 아니라 감소시키는 것이 바른 정책인지 아니면 현상 유지가 바른 정책인지 이것도 각자 의견을 이야기해보라 그러면 생각이 세 가지일 것입니다. 의사를 늘리는 것이 좋은 일인지 의사를 홀딩 묶어놓아서 지금으로 평생 아니 500년 1000년 말년 가도록 유지하는 것이 지금 숫자로 주님 다시 올 때까지 유지시키는 것이 좋은 것인지 아니면 줄이는 것이 오히려 줄이는 것이 더 좋은 것인지 이런 것에 있어서 의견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무엇이 필요하냐면 각자의 선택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의혹과 음모에 관해서는 누가 컨트롤해 나가신다? 컨트롤 타워가 누구시다? 지상에는 없습니다. 지상에는 각자의 생각이 있을 뿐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결국 누구의 몫이 제일 크다? 이 지구촌의 역사에 생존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는 자들의 몫이 제일 중요하다. 믿는 자들의 기도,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우리의 미래가 흘러가도록, 이 민족의 미래가 흘러가고 이 땅에서 시행하는 정책들이 또 향후에 계속적으로 좋은 지도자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 문제도 역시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해야 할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역대 대통령들보다 더 훌륭한 대통령이 미래에 나올 수 있을 것인가? 그렇다라는 의견이 있을 것이고, 아니 그 수준밖에 나올 수 없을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을 것이고, 아니다, 그동안에 나왔던 사람들이 그나마 훌륭했다. 앞으로 나올 지도자들은 그것보다 훨씬 떨어지는 사람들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난 70년 동안 선전에서 세계 400위의 최빈민국가에서 지금은 세계 6, 7위까지 올라오는 굉장히 부강하고 강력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느 시기까지 유지할 것인가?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서 2, 3위까지, 3, 4위까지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6, 7, 8위를 계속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나중에 50위, 60위까지 떨어질 것인지, 여기도 의견이 많이 있겠거니와 우리는 이것을 의식하고 의혹하고 또 의심할 수도 있겠거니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다? 이 역사의 주관자나 우리의 미래의 주관자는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인정하고 믿는 자들의 영적 생활과 하나님 앞에서의 소통과 기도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의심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포레오라는 단어입니다. 아포레오. 아자는 거의 다 부정적인 이야기입니다. 아가 시작되면 부정접두어인데 아니야란 뜻이야. 아니야 할 때 그 아자가 헬라어에서도 부정접두어로 쓰입니다. 아포레오라는 것은 뭐냐면 그 길이 바르다고 믿을 수 없다. 그 선택이 바르다라고 수용할 수 없다. 이것이 아포레오인데 그걸 갖다 의심, 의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상에는 의심받는 일이나 의심받는 사회 현상이 많을 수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게 이끌어 가시도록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미래가 되어지도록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조각받는 자. 오늘 본문에 조각받는 자가 나오는데 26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본문에서 이 한 조각을 받는 사건이 큰, 큰 결과를 가져옵니다. 떡은 한 조각밖에 안 받았는데 조각을 받기 전과 받은 후에는 큰 차이가 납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12명의 제자가 앉아 있는데 떡을 나누어 주다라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떡을 나누어 주다. 떡은 원래 모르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게 아닙니다. 특별히 중동 땅에 있는 큰 빵은 그 한 조각 떼어줬을 때 그게 작은 조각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허기를 채울 수 있는 이 큰 빵입니다. 요즘 그래서 그 대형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또는 브런치 카페에 가면은 빵이 엄청 거대 빵이 나오죠. 그거 가져가서 한 조각씩 나눠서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어디에서 나온 겁니까? 요즘 브런치 카페에서 빵 크게 나오는 게 성경에서. 어디에서? 성경 어느 본문에서? 본문 요한복음 13장에서 한 조각을 나눠준 것입니다. 12명에게 다 나눠준 건데 이 한 조각은 의미 있는 한 조각입니다. 헬라어로 푸소미온이라는 것인데 떡 한 덩어리, 한 조각인데 이 한 조각에 의하여 역사가 크게 나뉘어지는 것입니다. 이 떡 한 조각을 받기 전까지는 그야말로 사랑받는 제자들이었는데 떡 한 조각을 받고 더 확신으로 가는 제자들이 있었고 또 한 제자인 가룟 유다는 이 떡 한 조각 때문에 아주 심각한 상황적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27절에 나오죠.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조각을 받은 후라고 나와 있는데 후라는 단어가 중요한 겁니다. 조각을 받기 전에는 사탄이 그 속에 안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조각을 받은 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조각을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각. 오늘날 이 시대로 보면은 수많은 정보들이 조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른 것을 보고, 바른 것을 듣고, 바른 것을 읽고, 바른 것을 말하고, 이 네 가지를 잘해야 된다고 하죠. 바른 것을 보고, 바른 것을 듣고, 바른 것을 읽고, 바른 것을 말하고. 이 네 가지가 대단히 중요한데 정보 홍수의 시대 속에서는 바르지 않은 정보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 정보를 모르기 전까지는 그 사람이 순수했는데 어떤 정보가 딱 들어오면서 순수성을 잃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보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사실 아담과 하와가 뱀이 이야기하는 이야기, 속살거리는 속살임의 정보를 안 들었다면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순전함을 유지하면서 평화로운 에덴 동산의 삶을 영위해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옥이라는 문제의 차원도 인간이 가지 않는 그러한 영적인 지역이 될 수 있었던 것이고 지옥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러한 그 영적인 그 흐름 안에서 이러한 정보라는 것이 아담과 하와의 삶에 큰 격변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보는 오늘날 인터넷이나 책이나 엄청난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져서 정보화 시대라고 얘기하죠. 이때 여러분들은 좋은 것들, 건전한 것들을 들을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을 잘 소화해야 하고 좋은 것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볼 수 있는 것이 TV, 영화, 영상, 유튜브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 게 참으로 많습니다. 좋은 것들을, 바른 것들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좋은 것들을 읽을 수 있고 신문이나 책을 읽기도 하지만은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카페, 네이버나 이런 데서 뜨는 포탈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읽을 수도 있는데 좋은 것들을 읽을 수 있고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을 읽으려면 뭘 읽으면 좋겠습니까? 성경을 읽으면 좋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에 다른 정보들이 우리를 자꾸 오염시키고 흔들어 갈 수가 있는데 이런 때 뭐가 같이 들어오는가? 그 조각과 함께 뒤에 있는 뭐가 들어왔습니까? 조각만 들어온 게 아니라 사단이 들어왔습니다. 사단이. 가룟 유다에게 있어서는 바로 아마 유대인 가운데서 예수님을 반하는 자들의 정보, 은 30냥을 주겠다는 정보, 예수를 시험해보라는 정보, 그가 죽으면 살아나는지 네가 앞장서서 은 30냥 줄 테니까, 은 30냥이면 지금으로 치면 굉장히 많은 한 300억이라고 추산하면 그 당시 2000년 전이니까 은 30냥의 가치가 당시 사회 속에서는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충분한 보상 300억, 30억, 3억 이상 그럴 때 사람들이 흔들릴 수가 있는데 이런 것에 의해서 자기가 해서는 안 되는 일까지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른 것 성경 읽고 또 바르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분별력도 필요하죠. 우리가 다른 언어도 필요하지만 기도하는 언어를 잘 사용하고 복음을 전하는 언어, 또 이웃을 격려하는 언어, 이런 언어들, 긍정의 언어를 우리가 잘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꼭 필요한 시대인데 이것을 바르게 사용하면은 주님께 주신 기회와 은혜들은 우리를 더 강화시키고 우리를 더 확신에 거하게 하지만, 배우고 확신한 데 거하게 하지만, 다른 조각들이 자꾸 다른 조각을 통해서 다른 것들이 들어오면은 사단에게 점령되어져 가는 사람들도 많이 나타나는 것이 오늘 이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의 수, 진짜 크리스찬들의 수가 점점 적어지고 오히려 이단의 숫자는 더 늘어나고 세상적으로 타락해가는 자들의 숫자는 더 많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가룟 유다의 타락, 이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안에 주어진 조각이라는 것은 기회이고 의미이지만 이 조각을 잘못 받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은혜 안에서 자신을 잘 건전하게 유지해가는 그런 멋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회복하는 자. 우리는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도 등장하는 두 사람이 나오는데 유다와 그 다음에 시몬 베드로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와 가룟 유다와 또 시몬 베드로의 차이는 여러분 잘 아시죠? 한 사람은 의식하고 회개한 사람, 한 사람은 의혹 속에서 회개를 끝내 하지 못한 사람. 결국 회개가 둘 다 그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과 실수와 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위기에 빠졌던 사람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가룟 유다에게도 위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시몬 베드로에게도 위기가 있었죠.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위기가 있었고, 그리고 가룟 유다도 사단의 영이 그 조각을 받은 후에 자신을 지배하면서 은 30냥을 욕심내면서 이 어둠 쪽으로 계속적으로 기울어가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과 가까이 해야 할 그 시점에 예수님과 멀리하는 반대 세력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을 파는 쪽으로 그 동조하면서 이러면서 그 가룟 유다가 위기에 빠집니다. 그런데 둘 다 시몬 베드로도 실수했고 가룟 유다도 지금 그 위험한 상태에 빠지고 있지만은 핵심은 아시는 것처럼 회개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반성하고 돌이키면 시몬 베드로의 길로, 나중에는 사도의 길로, 사도 중에서도 유력하게 쓰임받는 복음의 전파자로, 전달자로 선한 영향력, 복음의 긍정의 영향력을 세대에 미치는 사람으로 서는 것이고, 그렇지 않을 때는 가룟 유다처럼 자신의 삶의 마무리가 너무나 좋지 않게 끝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회복되어서 시몬 베드로처럼 온전하고 굳건하고 탄탄한 제자로 금생에도 복이 있고 내생에서도 영생을 받는, 또 상급도 받는 귀한 선택을 하는, 귀하게 회복되어지는 아름다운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바른 통찰력을 가지고 바른 신앙 지켜가는 순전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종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허탄한 일도 많고 음모도 많.